Hello, 안녕하세요. 네. 주일입니다. 어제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애국 시민들께서 정말 곳곳에서 많이 모이셨죠. <laughs> 정말 나라를 위해서 그렇게 주최하신 분들이나 모이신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들이나 모두 다 최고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한 몇 달 전부터 이렇게 체력이 이렇게 떨어진 걸 느껴요. 그러니까 좀 멀리 다니면서, 한동안 멀리 다니면서 너무 늦게 자고 막 이러면서 그게 이제 한 1년 넘게 지속이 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체력이 떨어지는 거를 못 느꼈는데 서서히 서서히 이렇게 체력이 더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막 이렇게까지 체력이 약하다고 느끼지 않았는데, 그러니까 체력이 그리고 이제 한 두 달 전까지 너무 멀리 다니고 이러다 보니까 체력이 너무 떨어지고, 그리고 막 밤에 잠을 못 자는 거죠. 그러니까 늦게 들어와서 쉬지도 못, 이렇게 그냥 잠자기 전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갔다 오면은 너무 피곤하고 힘들다고 느껴지는 거야, 제가. 그래서 좀 가까운 데로 옮기고, 요즘 가까운 데로 옮겨서 체력을 회복하는 중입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이제 더 가지치기를 하고, 이제 갔다 오면 막 이제 제 정신을 산란하게 하는 모든 것들은 다 가지치기를 치고, 더 생각할 것들은 끊고, 이제 정말 중요한 곳에만 집중을 하고, 그러면서 더 일찍 자고, 이게 여태까지 이제 체력이 많이 떨어진 상태였으니까 그걸 끌어올리는 중이거든요, 지금. 예. 이제 굉장히 제가 철저하게 이렇게 <laughs> 잠부터 시작해서 관리를 해요. 예전에는 뭐 적게 자든 뭐 늦게 자든 상관을 안 하고, 예. 그런 거죠. 그랬는데 요즘에는 관리를 더 해야겠다. 그래서 그 12시부터 이렇게 한 새벽 3, 4시까지는 자야 되잖아요, 그때는. 그러니까 그때 자려고 많이 제가 스스로 이렇게 관리를 철저하고, 그 생각도 다 가지치기를 해서 중요한 데만, 정말 중요한 데만 집중을 하고, 그러면서 기도로 삶의 질을 높이고 요즘 그러는 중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또 다행히 저를 가까운 데로 보내주셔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저는 참 정말 하나님께 감사한 게 뭐냐면, 하나님이 얘가 너무 체력이 떨어지고 힘들다 싶으면은 상황을 그렇게 만들어요. 그래서 나를 가까운 데로 옮겨주시는 거야. 그런 게 너무 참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 그러니까 제가 막 그렇게 안 해도, 제가 막 스스로 움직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어떤 상황을 만들어서 그냥 그렇게 가까운 데로 옮겨서 제 체력을 보호하시고, 사람도 그래요. 사람도 내한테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이다 그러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끊어지게 하시고, 참 그게 하나님이 저를 너무나 사랑하신다. 예, 이런 거를 많이 느끼고, 우리 다정이도 그렇게 하나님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다. <laughs> 그래서 제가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쉬는 날에는 저도 가고 싶은데 엄두가 안 나요. 갔다 오면은 뻗을까봐. 그리고 그 다음에 걔 지장을 줄까봐. 그래서 지금 체력을 끌어올리는 중이고, 그 체력이 제가 어느 정도 이렇게 막 주말에 좀 나가서 그래도 될 정도가 되면 한번 나가보려고 해요. 근데 그 전에 <laughs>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전에 윤 대통령이 복귀하실 것 같고, 이 나라를 뭐 내각제를 만들어가지고 공산당하고 중공 공산당하고 딥스하고 이 나라를 자신들의 손아귀 안에 쥐려고 하지만 안 될 것이다. <laughs> 윤 대통령 복귀하셔서 임기 채우시고, 쉽진 않겠지만 하나님이 윤 대통령님한테 원하시는 게 있으세요. 그거를 정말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겠다고 정말 생즉사죠. 생즉사의, 아니, 즉 사즉생의 마음을 가지고, 생즉사 사즉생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즉생의 마음을 가지고 다시 오셔서 그렇게 또 하나님이 또 하나님을 받아들이게 하셨으니까, 윤 대통령님 이 모든 과정들이 하나님이 이 윤 대통령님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만들어 가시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윤 대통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서 미국도 우리 트럼프 대통령님을 세우셨고, 이제 윤 대통령님이 트럼프 대통령님과 함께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해나가면 됩니다. 완전 이제 모든 조건이 구비되었고, 그러니까 근데 악의 세력을 물리치고 악과 싸우려면 윤 대통령님이 그동안 악과 싸워서 공산당의 세력과 싸워서 그렇게 힘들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힘을 빌지 않아서요. 하나님의 힘으로 싸우셔야 이깁니다. 그 윤 대통령의 중심의 마음은 하나님이 아시지만, 그 하나님이 성령의 도움으로 싸우게 하기 위해 하나님 지금 이 고생을 시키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힘으로, 성령의 힘으로 싸우시면 반드시 앞으로 승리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님이 저렇게 항상 승리하시고 강한 이유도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싸우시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윤 대통령님도 그렇게 하나님의 힘으로, 성령의 힘으로 싸우시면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저도 같이 싸울 거고, 그리고 백성들도 거의 뭐 80% 이상 지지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때가 됐으니까 이제 국민들의 지지도 이제 다 올라왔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나오실 때가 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부터는 정말 하나님의 힘으로 싸워달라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러면 우리 백성들도, 백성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나님의 품을 떠나면 그렇게 악마의 손아귀에 들어가는 거예요. 민주화 운동이 아니라 공산화 운동이었어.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막 좌편향적으로 막 교회를 무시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했더니 남는 게 뭐예요? 지금 중공 공산당한테 먹히게 생기고 우리 터전이 빼앗기게 생기고 여러분은 다 노비가 되게 생겼잖아. 응? 중국인들 노비, 화교의 노비가 되게 생겼잖아. 지금 천민으로 떨어지고 위에는 다 중국인들이 차지하고 지금 그럴 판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저버리고 하나님을 도외시하면, 무시하면 결과가 이렇게 된다니까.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는 우리 백성 여러분들 하나님과 함께 하셔서 승리하시고 자기 것을 빼앗기지 않는 우리 백성 여러분 다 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입니다. 이 주일을 주셨습니다. 정말 제가 우리 모두가 이 주일에 또 예배함으로 하나님의 경외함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과 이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예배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고 정말 성령의 임재하심으로 우리가 승리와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주님이 함께 하시고 교회 교회마다 주의 종들을 붙들어 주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성령의 거미, 성령의 임재가 함께하는 말씀을 전하게 하시며 또 모든 예배 위원들, 모든 예배 순서마다 하나님 그 예배를 받으시고 성령의 임재로 우리를 성령의 은혜로 우리를 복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주일에 정말 기도하면서 예배하면서 놀라운 영혼, 육체, 영혼 육간의 치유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 놀라운 하나님의 성령의 축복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픈 이들 위해 기도합니다. 이 시간 기도를 듣는 이마다 나음을 입을지어다, 나음을 입을지어다, 나음을 입을지어다. 예수를 명하노니 나음을 입을지어다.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함께하시고 은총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혼 육간에 우리 모두를 이 주일에 치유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예배자로서 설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모든 지도자들, 우리 트럼프 대통령부터 우리 문 대통령 그리고 모든 지도자들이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시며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백성들 앞에 헌신할 수 있도록 주님 저들을 인도하시고 특별히 주의 뜻을 행하는 주의 종들의 신원을 지켜주시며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그리고 윤 대통령이 어서 속히 복귀하여서 그가 받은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시여 또 우리 모든 백성들 지치지 않고 늘 희망을 잃지 아니하고 정말 오늘도 하루를 잘 하나님을 붙들고 잘 견딜 수 있게 하시며 더 이상 악에 속지 아니하고 악에게 나를 빼앗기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우리를 돌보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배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이 나라가 어서 통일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게 하시고 그곳에 하나님 백성들이 다음 세상을 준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을 부어 주시고 특별히 다음 세대 허망한 것에 마음 쏟지 아니하고 하나님 저들 성령 충만함으로 주의 뜻을 하나님 자기의 것을 잘 찾아 승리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다음 세대를 붙들어 주시고 진정한 가치와 진정한 성공을 향해 오늘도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들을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깨어나지 못한 일이 있다면 더욱더 깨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저들을 축복하시고 다음 세상에 다음 시대에 통일 조선의 통일한국의 주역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특별히 우리 가족 하나님 오늘 성가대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저의 목소리와 저를 지켜주시고 특별히 우리 지휘자님과 모든 우리 성가대가 하나님의 큰 은총을 찬양할 수 있도록 하시며 하나님 모든 교회 위에 예배 순서마다 주님 함께 하시고 하나님 해외에 있는 우리 가족들 그 동포들 주께서 지켜주며 특별히 우리 가족 한 사람도 주님 낙오자 없이 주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하나님이시여 성령 충만함으로 오늘 지켜주시고 주일 잘 예배 가운데 승리하는 하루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그리고 사랑하는 다정이 하늘이 한길이 주께서 돌보시고 하나님 주의 성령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배자로 올바로 설 수 있게 하시고 사탄마귀 권세를 물리쳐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다정의 하늘이 한길이를 주의 길로 온전히 인도하게 하시며 하나님 예배자로서 기도자로서 늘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사탄아 물러갈지어다, 사탄아 물러갈지어다, 사탄아 물러갈지어다, 사탄의 권세를 모두 물리쳐 주시고 오로지 주의 뜻대로 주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모든 일하는 것, 예배와 일하는 모든 준비 과정 속에 주님의 은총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저를 오늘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정말 오늘 하루 가운데 주의 성령이 동행하시며 예배 가운데 성령의 임재가 함께하시고 오로지 주의 뜻대로 주의 길로 저를 인도하시고 모든 악에서 건지시며 하나님께서 주장하시고 동행하시고 주의 뜻대로 이끌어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해야 할 일들을 다 잘 해낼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예배 가운데 성령의 임재로 주님 저와 함께하여 주옵시고 주의 뜻을 이루어 주시고 사명 오늘도 제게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저를 온전히 주장하시고 주의 뜻대로 이끌어 주시길 바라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Bye. Bless you.